안녕하세요. Capital Craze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2배 ETF인 BITU 적립식 투자 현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5주차 현황 보고이고요. 2월 18일 종가 기준입니다. 제가 레버리지 투자를 추천하는 건 아니니까요. 이걸 보고 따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제가 투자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면 저는 매달 500불씩 계좌에 적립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적립한 돈을 주식과 현금 1대1로 정확하게 나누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투자한 돈을 저는 또 매주 리밸런싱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주가가 좀 올랐을 때는 주식을 좀 팔아서 수익을 실현을 하고 있고요. 주가가 좀 떨어졌을 때는 이걸 또 1대1로 맞추기 위해서 주식을 추가로 매수해서 주식수를 늘려주고 있습니다. BITU 지금 일주일간 변화를 보시면은 마이너스 3% 하락했고요. 비트코인이 올해 들어서 계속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투자 원금은 $1,000고 현재 잔고는 $966로 총 수익률은 마이너스 3.4%, 지난주 대비로는 0.73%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BITU가 또 그 배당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배당을 받아서 $4.64 배당을 받아가지고 계좌 잔고에 이제 추가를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투자 수익률은 이제 제가 투자를 시작한 초기에 많이 오른 이후로 쭉 떨어져서 이제 마이너스 3.4%가 되었고요. 그래서 이번 주 리밸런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BITU를 추가로 8.98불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BITU 적립식 투자 현황 리뷰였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